샬롬 유튜브 선생님들 잘 계셨죠? 안병훈 목사입니다. 이번 주도 우리가 이제 예배 후에 공과 만들기 하는 거 한번 이렇게 또 이렇게 볼 텐데요. 이번 주는 이제 겟세마네 기도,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한 에피소드를 가지고서 이제 이번 주 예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겟세마네 기도, 뭐라고 해야 되나? 기도 이야기 카드도 아니고 겟세마네 기도 카드라고 해야겠네. 기도 카드라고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 텐데 오늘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해서 이것도 그냥 따라 읽기만 하면 되는 그런 거, 스티커 붙이고 따라 읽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4세 아이들도, 물론 4세 아이들은 앉아 있는 것 자체가 힘드니까 그냥 놀고 있으니까 뭐 그렇긴 하지만 아이들도 4세, 5세 아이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뭐가 준비가 필요하냐면 3호 공과 만들기 스티커 3-2, 지난번에 3-1 썼죠? 3-2 스티커가 필요하고 3-3호 2주자 겟세마네 기도라고 하는 요렇게 생긴 붙임 딱지가 있어요. 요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해요, 이번에는. 그래서 볼게요. 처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얘 펴놓고 얘를 이제 뜯겠죠? 이제 붙임 딱지를 뜯습니다. 이렇게 뜯으면 얘를 지그재그로 접으래요. 요렇게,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접는 표시가 있는데 여기를 먼저 한번 이렇게 접고, 그리고 여기를 반을 이렇게 접는 거죠. 접는 표시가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잘 접힙니다. 이렇게 접으래요. 딱 접고 다시 피면 여기 스티커 붙이는 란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아이들하고 붙이는 겁니다. 와 하면서 이렇게 숫자가 다 있어요. 1번, 2번, 3번. 그래서 1번 스티커를 이렇게 하고서 다시 접을 것 같죠? 근데 안 접어요. 이렇게 하고서 이제 아이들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건 됐으니까 딱 보여주고 아이들하고 함께 이걸 따라 읽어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6세, 7세 아이들은 읽을 줄 알겠지만 4세, 5세는 모를 수 있는 친구들 많이 있으니까 만약에 한글을 읽지 못하는 친구들은 읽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런 얘기 해줘도 괜찮겠죠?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이 잔이 뭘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잔을 옮겨달라고 했는데 이 잔은 뭘까? 물론 예배 때 말씀을 드리겠죠, 제가. 이 잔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해주기 위해서, 구원이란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구해주다라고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구원이란 말하고 같이 써도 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생명에서, 죽음에서 구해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고통당하시고 죽으시는 그 어려운 일을 잔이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거를 정말 너무 두렵고 두렵고 어려워서 피할 수 있으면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는데 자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결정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뭐랄까요, 좋은 교훈 같은 게 될 것 같아요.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라 아버지 뜻대로 돼야 되는 거구나 라는 걸 이제 어릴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알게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거를 해서 읽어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들을 보고 뒤로 넘기면 이제 아이들 친구 이름을 쓰게 하는 게 있고 자기 이름을 쓰고 이제 나의 기도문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누구야? 유찬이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하루하루 감사히 살아갈게요. 나의 구원자 예수님 사랑해요. 이거를 같이 읽어주는 거죠. 물론 읽을 줄 모르는 친구들은 선생님들이 한 구절 제가 읽는 것처럼 읽어주고 따라 읽고 따라 읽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끝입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이거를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보관을 하면 된답니다. 이렇게 가져가는 거죠. 집에 겟세마네 기도. 이렇게 착 펼쳐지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가 펼쳐진다. 이렇게 되는 게 끝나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아이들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자, 어쨌든 이번 주는 이렇게 심플한 겟세마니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번 주에도 예배하고 공부할 텐데 어려움이 없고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고생 많으셨고 주일 예배 때 보겠습니다. 안녕.